우즈베키스탄을 알리고 소개하는 TV 우즈베키스탄입니다. 오늘 좀 중요한 소식 하나를 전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오늘 낮에 제가 아파트 분양 사무실에 다녀왔죠. 와서 낮에 간단하게 영상을 편집해서 올려드렸는데, 최근에 이제 그 새롭게 분양을 시작한 나무나라고 하는 그 아파트 단지, 아마 존 1 지역에서 현재 개발하고 있는 아파트 중에서 좀 큰 게 이제 인피니티하고 나무나하고 두 개인데, 간 김에 이제 제가 좀 물어봤어요. 그 외국인들, 나 외국인인데 외국인 아파트 살 수 있냐. 제가 이제 accreditation 카드를 보여주고 했더니 또 이제 말로 뭐 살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어도 외국인이 우즈베키스탄에서 아파트를 살 수 있다. 또 이렇게 택도 안 되는 소리를 하길래, 야, 그러지 말고 변호사한테 얘기해서 관련 법적 근거를 좀 보여달라. 그래야지 내가 안심하고 아파트를 살 수 있지 않냐. 이렇게 했더니 이제 열심히 찾아가지고 오후에 답변을 보내왔어요. 답변을 보내왔는데 결론이 뭐냐면 2020년 11월 18일자로 발표된 내각령에 따라서 외국인이 우즈베키스탄에서 아파트를 살려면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하다. 하나는 40만 불 이상 신규 아파트를 구입하면서 영주권을 확보하던가, 아니면 accreditation, 외교관증이나 주재원증, 그것이 있으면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내각령 원본을 저한테 보내줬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우즈베키스탄어로 되어 있는데, 숫자 보면 2020년 11월 18일 726호라고 되어 있죠. 이제 우즈벡은 제가 모르니까 쭉 내려가서 여기 보면 2020년 11월 18일 726번 결정문 첨부 1번에 따르면은 공증사무실 업무에 관련된 정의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35번에 보면 외국인 또는 비국적자, 그러니까 우즈베키스탄에서도 국적 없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뭐 우즈베키스탄에서 부동산을 할 때 이런 경우에 여기 보시면 외국인은 뭐 예를 들어서 대사관 дипломатического корпуса, 뭐 외교기관이나 아니면은 우즈베키스탄의 국제기구라든가 등록된 외국 회사 또는 은행, 여기에 аккредитационную карточку, accreditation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могут приобретать жильё в территории Республики Uzbekistan, 우즈베키스탄 국내에 있는 주택을 구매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렸고, 작년 9월 28일 날 기존에 까리모프 대통령이 만들어 놓은 대통령령에 의해서 외교관 또는 주재원 카드를 가지고서 본인이 주거할 목적으로 아파트나 또는 주택을 사는 거에 대해서 허용했던 그 내용이 이제 캔슬이 되고 거의 한 두 달 정도 지나서 벌써 꽤 됐네요. 그죠? 한 두 달 정도 지나서 새로운 법령이 나온 거를 제가 오늘 확인을 했고, 뭐 그 사이에 사람들이 뭐 살 수 있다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는데 또 안 된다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제가 공식적으로 영상으로 말씀을 못 드렸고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그 법적인 규정에 따라 가지고 영주권을 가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주재원증을 가지고서 아파트를 살 수 있다. 다만 이 관련된 규정에 이게 몇 채를 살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뭐 세간에 들리는 이야기 들어보면 뭐 다른 공정기관을 거치면서 두 채, 세 채씩 사도 따로 딴지 걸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있긴 한데 그 부분은 제가 확인을 못했어요. 다만 이 법에는 살 수 있다라고 하면 돼 있지 한 채를 살 수 있다 이렇게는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도 유권 해석상으로는 여러 채도 가능하지 않을까. 제가 이전에 알려드린 영상에서 외교관이라든가 아니면 주재원증으로 살 수 있다고 했다가 다시 이제 11월 달에 아 그거 폐지됐습니다 라고 얘기했다가 다시 재개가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이제 나온 지는 꽤 됐는데 제가 좀 늦게 발견을 해서 늦게 확인을 해서 지금이라도 이제 알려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 뭐 우즈베키스탄의 주택 시장에 대해서 물어보세요. 그게 뭐 과공급 아니냐 뭐 어쩌냐, 제가 여러 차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즈베키스탄 정부가 생각하는 적정한 우즈베키스탄의 주택 공급 수는 1년에 10에서 15만 호 정도 돼요. 우리나라 서울이 1년에 15만 호거든요. 인구 대비로 보면 우즈베키스탄은 훨씬 더 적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서울에 30만 호를 공급하겠다 지금 뭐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수요가 한 15만인데 지금 5만밖에 못한다. 지금 정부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거라도 하기 위해서 주택 기금 같은 걸 활용해서 론도 해주고 모기지도 해주고 뭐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 나머지 부족한 부분들을 민간 시장에서 받쳐줘야 되는데, 뭐 아시겠지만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는 그 부동산 파이낸싱이 되질 않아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대부분 다 자기 자본 가지고 사업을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분양비를 가지고서 공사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제 뭐하니? <laughs> 물고기 지금 물고 가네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 리스크만큼 얘네들도 이윤도 가져가요. 그래서 아파트 개발 사업 하면서 한 50% 정도 분양이 되면 거의 뭐 공사비는 다 나온다고 보고 나머지는 이윤으로 가져가는 부분이라, 당장 분양이 안 되더라도 그 이윤분을 현물로 가지고 있는 거죠. 뭐. 그럼 여러 가지 한국 시장하고 우즈베키스탄 시장하고 이렇게 같이 놓고 비교를 하시는데, 사실 그렇게 놓고 비교를 하시긴 좀 어려울 것 같고, 뭐 그 외에 그 주재원증을 뭐 어떻게 발급받냐 뭐 저한테 또 물어보시는 분 계신데, 주재원이 되려면 한국에 있는 회사가 이제 주식회사라 해야 돼요. 정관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주식회사가 우즈베키스탄 투자무역부에 신청을 해가지고 1년에 1200불 등록비를 내고 주재원을 3명을 임명을 할 수 있어요. 3명을 임명하면 그 주재원들은 각자 이제 1년짜리 비자를 받죠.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소위 말하는 야매로 하는 것들을 업으로, 그러니까 수익 모델로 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 부분은 저한테는 물어볼 게 아니고 그건 각자 알아서 하실 부분이고, 그 부분과 관련돼서 좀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제가 회원 영상에다가 최근에 그쪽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반가운 소식 오늘 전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